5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청년의 시정 참여 경험은 스스로 문제를 풀고자 하는 청년이 서울시의 청년 정책을 제도화하는 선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. 할 수 있는 것을 찾아가는 경험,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응당히 묻고 제안해 볼 수 있는 권리의 경험이 청정넷이 만들어낸 가치가 아닌가 합니다. 지나온 성과에 안주할 수만은 없습니다. 청년으로 시작하지만 청년에 국한되지 않는 변화가 아니라 진화가 필요합니다. 기존의 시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세대의 삶, 권위주의에 대한 반감, 스몰 라이프, 직업관의 변화, 새로운 문제에 대응하는 새로운 해법을 찾아나가야 합니다. 우리의 도전이 출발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이제 다른 차원을 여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